그리고 여러분들 풀고 있는 모든 문제들 제가 지금 녹화해서 그 특강반이라고 재생 목록 따로 뽑아가지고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복습이 필요한 친구들은 특정 문제라도 좀 찾아가지고 일자별로 올라와 있으니까 대충 단원 짐작이 가실 거란 말이에요. 예. 찾아서 좀 복습하는데 활용하시고요. 아, 문제가 풀기 싫게 생겼나? 예, 그러네요. 좀 귀찮으니까 네가 좀 풀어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제가 또 귀찮은 거 잘하니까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호 A, B, C, D, E, F, G, H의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차분히 구하시면 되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6이고 중점, 또 중점, 또 중점 이런 얘기니까 그냥 반지름만 계속 2분의 1로 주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 1번은 호 AB의 길이가, 호의 길이 어떻게 구하죠? 반지름과 중심각의 곱이에요. 예. 그러니까 6 곱하기 3분의 2파이면 얼마니? 4파이니? 그냥 써줄게. 6 곱하기 3분의 2파이가 지금 뭐 구한 거예요? 호 AB 구한 거예요? 알겠죠? 호 CD는 반지름이 3으로 줄었잖아요. 중심각은 3분의 파이 아니니? 저거 판각이니까. 그럼 3 곱하기 3분의 파이잖아요? 에이, 별거 아니네 생각하고 있나요? <laughs> 자, 그 다음에 호 EF는요? 중심각 다시 3분의 2파이로 늘었고 반지름은 2분의 3으로 줄었죠. 2분의 3 곱하기 3분의 2파이. 그리고 호 GH는 반지름은 4분의 3으로 줄었고 중심각은 다시 3분의 파이가 됐습니다. 그냥 계산만 하시면 4분의 25파이 나올 겁니다. 계산 생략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두 번째, 색칠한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니까 지금 되게 친절하지 않냐? 야, 둥근 곳은 내가 다 구해줄게. 1번에서 구하게 해줄게. 그럼 둘레의 길이를 구하려면 둥근 곳은 놔두고 선분만 구해봐 이런 뜻 아닌가? 이제 2번이 나온 이유는? 그렇지 않아? 그러면 여기 3이에요? 여기 2분의 3이에요? 여기 4분의 3이에요? 그죠? 여기는 6 마이너스 4분의 3이에요? 얘랑 더하면 6이겠죠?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9 더하기 2분의 3이에요? 2분의 21? 그럼 또 2분의 21 적고 틀린 거야 혹시? 이거 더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의 귀찮은 일 제가 해결해 드렸습니다. 예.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죠.
587. <clears throat> 중심이 O이고 중심각이 3분의 파인 부채꼴 AOB가 있다. 저기 넓이 구하라는 얘기니까 부채꼴의 면적을 서로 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냥? 그러면 아하, 반지름을 안 줬다고요? BOC의 넓이를 준 게 반지름 준 거예요. 이게 특수한 직각삼각형이니까 2대 1대 루트 3 만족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1대 루트 3인데 둘이 곱한 게 18 루트 3이라는 얘기 아니지, 36 루트 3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6하고 6 루트 3인 거 그냥 알겠는데? 여기 12고 문제 다 풀었죠 그러면. 면적은 뭐예요? 2분의 1 하고 12의 제곱 마이너스 6의 제곱 하고 3분의 파이. 왜냐면 2분의 1하고 3분의 파이는 공통일 수 있을 거니까. 저도 144 마이너스 36 하고 있는 거 아니죠? 저 합차 있잖아, 합차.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계산하시면 아마 18파이 나올 거예요. 이게 왜 상이지? 뭐 때문에, 왜 때문이지? 예, 왜 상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상이래요. 예. 590번. 접힌원입니다. 활꼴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게 사실은 약간 그 고등수학 상의 공통현의 방정식 느낌 아니에요? 고등상에서는 여기 합동인 원이니까 발견 죄송합니다. <laughs> 헷갈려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거리, 공통현까지 거리 구해서 반지름을 가지고 이렇게 풀었었는데 이제 그거 그렇게 해도 사실 안 될 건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접은 도형이니까 접은 도형의 특징을 좀 이용하셔야죠. 접은 도형의 특징은 얘가 접혀서 올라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반지름이 1이었으니까 여기가 1, 1이라는 말 하고 싶은 거죠. 수직이고. 맞아요, 맞아요. 맞죠? 그럼 요만큼 이렇게 딱 해보시면 여기가 반지름이 2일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활꼴의 호의 길이는 여기를 구해도 상관없잖아. 똑같은 건 접은 도형이니까. 그럼 중심각이 필요한데 2대 1대 루트 3일 거니까 이게 3분의 파일 거 아니에요? 맞니? 그럼 실제로 중심각은 3분의 2파이인 거죠. 그래서 L은 2 곱하기 3분의 2파이니까 3분의 4파이다. 답은 12다. 어이씨, 기계적으로 더 하려고 했는데 씨, 곱하라였어. 됐죠? 네. 자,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593번 넓이가 9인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게 부채꼴의 넓이를 9라고 주니까 물론 2분의 1 r제곱 세타가 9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방식은 한 가지가 더 있잖아요. 뭐가 있어요?
2 R
얘가 있죠. RL. 그죠? 예. 얘가 9다. 그러면 RL은 18이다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둘레의 길이라는 놈은 2R 더하기 L 이놈의 최소값. 야, 곱이 일정할 때 합의 최소 뭐예요? 산술기하. 그죠? 예. 그러니까 그냥 2루트 2RL 하시면 36 나와서 딱 12 나오네요. 답은 12고요. 등호의 성립조건 항상 확인하시라고 했죠? 등호는 언제?
2R
2R하고 L이 같을 때죠. 얼마가 같아야 되냐 이거?
3 2 3 아니 3 2
3루트 2요?
아니 아니
얼마로 같아야 되는 거니?
아니
2R 제곱이 18이니까 R이 3인가?
네.
네. 그러니까 R이 3이고 L이 6이면 되는 거 아닌가?
네.
맞아요? 등호의 성립 조건은 니네가 구할 생각이 없는데 이미 네 손이 딱 구해서 자 여기 있어 이렇게 될 때까지 훈련하라고 했어요. 알겠어요? 네, 나중에 막 시험지 테스트 보는데 막 등호의 성립 조건도 안 구해놓고 막 이러면 나 분명히 얘기했어. 그래놓고 막 시험 끝나고 와 선생님 제가요 등호의 성립 조건을요 맞을 생각하고 얘기해. <laughs> 아니 598번 보겠습니다. 이게요. 사실 원의 반지름이 다 나와 있잖아요. 난 사실 이게 왜 어려운지를 1도 모르겠어. 진짜. 여기 하라고 써놔야지. 왜 상이라고 써놨어 진짜. 하. 아, 물론 센의 편집진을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만 <laughs> 삼각함수의 정의가 진짜 중요하다고 했잖아. 개념 잘 드러나 볼까? 나연아, 사인의 정의가 뭐야?
타지원에서
단위원에서 는 네 마음대로 단위원 정하는 거고 내가 그러면 안 된다고 했지.
0, 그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1인 단위원에서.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야. 지금 단위원 아니잖아.
네.
자, 윤지한테 물어볼게. 윤지야, 사인의 정의가 뭐야?
어? 지금 중3 버전을 벗어나지 못했어요. 패치된 학생? 패치가 아직 안 됐네?
I, Y죠.
뭐라고요?
I.
Y좌표라고요? 그건 단위원에서잖아. 준영아, 사인 함수의 정의가 뭐야? 아니 왜 패치가 안 됐냐고 영서야. <laughs> 사인 함수의 정의가 뭐야?
모르겠어요.
아니 왜 아직도 중3 버전 중3에 머물러 있어요? 아 내가 개념 강의 때 뭐라고 사인 함수의 정의가 진짜 중요하다고 했잖아. 원의 반지름분의 y좌표. 코사인 함수의 정의는 원의 반지름분의 x좌표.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딱 읽으면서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무 생각이 없냐? 야, 이 원에서 <laughs> 반지름분의 점 P의 y좌표가 뭐냐고 물어보는군. 그렇지 않아요? 딱 읽어보면 아, 이 원에서 반지름분의 x좌표가 뭐냐고 물어보는군. 그러니까 삼각함수의 정의에서 내가 이 문제를 풀려면 당연히 P와 Q의 좌표를 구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P의 좌표를 구하려고 보니 친절하게도 y좌표는 3이야 친구야 이렇게 알려줬단 말이야. 그럼 반지름이 얼마예요? 루트 10이죠. 그러면 이 각의 범위 때문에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1이 아니고요. 그죠? Q도 y좌표가 루트 아니 3이라고 알려줬죠? 그리고 반지름이 얼마예요? 제곱이 24니까 24에서 9 빼면 얼마냐? 15니까 루트 15인데 얘도 2, 3면 가니까 마이너스 루트 15 아니니? 자, 진짜 웃긴 거 말해줄게. 그럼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는 점 P가 있는 원의 반지름 분의 y좌표를 적어보세요. 루트 10분의 3이잖아요. 코사인 베타는 점 Q가 있는 원의 반지름 분의 2루트 6이죠. x좌표를 적어보세요. 마이너스 루트 15잖아요. 네, 마이너스 4분의 3 끝나는 거죠. 어머나 세상에 이럴 수가. 야, 패치 완료됐니 오늘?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직도 빗변분의 높이 뭐 이런 거 얘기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지 마시고 y좌표요. 반지름의 길이분의 y좌표, 반지름의 길이분의 x좌표. 삼각함수의 정의가 진짜 중요합니다. 정의 하나만 똑바로 알면 니네 그런 거 알잖아. 막 그 삼각함수의 공식 많이 나오지. 여각 공식, 보각 공식, 주기 공식, 음각 공식, 2분의 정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n이 짝수일 때는 어쩌고저쩌고, n이 홀수일 때는 어쩌고저쩌고, 말 많잖아. 근데 정의를 진짜 잘 알잖아요. 그거 아무것도 없이 모든 문제 다 풀 수 있습니다. 그냥 더 빨리 풀려고 걔들 외울 뿐이에요. 그게 없다고 문제를 못 푼다. 오래돼서 잊어버렸어요. 불가능합니다. 정의를 잊지 않으면 다 풀 수 있다니까요. 그만큼 정의가 중요한 거야. 물론 모든 문제를 정의 가지고 풀어보면 니네가 공식을 만들게 될 거야. 존나 불편하네 이러면서. <laughs> 알겠니? 그렇게 해서 공식이 탄생한 거지. 원래 정의만 알고 있으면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의 정말 중요하니까 정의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알았어요? 알았냐고? 패치 완료. 알겠죠? 예.
집에 가서 혼자 롤백 하시고 이러면 안 돼요. 예, 업데이트 완료된 겁니다, 이제. 예. 코사인 세타를 구하시오. 이게 질문이 나온 이유가 여긴 탄젠트가 있는데 왜 나한테 코사인 구하라고 하는 거냐, 뭐 이게 질문이겠죠? 그렇지 않아요? <laughs> 아, 근데 여기 봐봐. 얘 왜 주는 거예요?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의 부호를 주려고 주는 거예요. 4, 4분면각이니까 코사인은 음이고, 아니, 양이고 사인은 음이고 탄젠트도 음이다, 이 말 하고 싶은 거고, 그러면 부호만 주면 된다는 말은 뭐냐면 나머지는 어차피 직각삼각형 형성할 거 아니냐. 그럼 직각삼각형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니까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탄젠트든 셋 중에 그냥 아무거나 하나를 알면 어차피 길이의 절대값은 아는 거 아니냐. 그럼 부호는 이거 가지고 붙여라, 이런 문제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탄젠트 구하면 되는 거지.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네, 그래요. 그래서 그냥 탄젠트에서 풀면 얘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곱해가지고 탄젠트에 대해 정리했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 이해하시겠죠? 네. 그러면 탄젠트 세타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걸 보면 그냥 이런 직각삼각형 생각하는 거야. 왜? 길이만 있으면 돼. 부호 필요 없어. 알겠지? 루트 3대. 아, 근데 이건 특수하잖아, 심지어. <laughs> 아니, 근데 몰라도 돼. 그냥 루트 3대 1대 2로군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그러면 코사인 세타를 물어보면 일단 절대값은 2분의 루트 3일 거 아니야. 그지? 근데 4, 3면 각이니까 부호도 플러스다. 이렇게 확인하는 얘기죠. 그냥 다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인 세타 물어보면 사인 세타 구해야 되냐? 아니에요. 코사인 세타 물어보면 코사인 세타 구해야 돼? 아니라니까요. 그냥 사인이든 코사인, 탄젠트든 셋 중에 아무거나 하나 구하세요. 아무거나 하나 구해서 어차피 절대값은 다 나올 거고 길이의 절대값은 나올 거고 정확히 얘기하면 좌표의 절대값이겠죠? 그리고 부호는 사분면이 어디인가를 보고 읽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되세요? 네. 자, 613번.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를 구하세요. 근데 저기 뭐라고 적혀 있는 거냐? 뭔가 말이 많죠? 네. 이제 식을 다루는 기법은 여러분 취향대로 하시는데 그래도 그래도 모두를 탄젠트로 나타낼 게 아니라면 탄젠트는 코사인에 대한 사인의 비이다. 뭐 상재관계라고 하죠. 예. 이걸 이용해서 공통인수인 사인 세타를 뽑아내시는 게 좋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러면 사인 세타가 앞으로 뽑혔다면 얘는 이거밖에 안 남은 거고 얘는 이거밖에 안 남은 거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럼 통분을 하기가 훨씬 수월하죠. 1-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의 곱이고 각자의 제곱의 합 아닌가? 즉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1- 사인 세타의 제곱은 1이다. 근데 이때 뭐 때문에 그러냐면 저기 위에를 전개하면 제곱관계에서 1-2 사인 세타 나오나? 1 그러니까 1-2 사인 세타 아니지, 2-2 사인 세타. 얘 상수배가 나오지 않나? 그냥 써볼까? 저걸 전개하면 코사인 제곱과 사인 제곱이 합쳐서 1 되고 1 제곱이 합쳐서 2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2 사인 세타가 있으니까 이렇게 나올 거 아니냐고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얘가 없어져요. 선생님 막 지워도 돼요? 네, 막 지워도 되네요. 사인 세타가 1이 아니기 때문에 막 지워도 돼요. 그럼 남은 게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니까 탄젠트를 구하려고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2분의 1이죠? 네. 탄젠트가 나온 거죠. 자, 그럼 마음속으로 직각삼각형 그리는 거예요. 2 대 1대 루트 5죠. 그럼 전부 다 예각이라고 했으니까 사인 세타는 루트 5분의 1이고 코사인 세타는 루트 5분의 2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답은 마이너스 루트 5분의 1인데 없다고요? 이거죠. 예. 아시겠죠? 예, 그래서 별거 아닙니다. 사실 저도 사인 세타 마이너스, 근데 이거는 따로따로 나올 것 같아. 따로따로 나올 것 같지 않냐? 만약에 이거 제곱해서 이 값을 구하는 거면 사인 세타의 범위가 0에서 4분의 파이다. 이딴 게 나왔어야 돼. 왜냐면 얘와 얘의 대소를 정해줘야 제곱해서 구한 다음에 제곱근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근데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부호는 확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각자 나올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면 더 좋아요. 더 좋아요. 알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이 삼각함수부터 수열까지가 잘 배운 학생과 못 배운 학생의 실력 차이가 굉장히 두드러지는 단원입니다. 지수로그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다항식의 연산 나머지 정리 느낌이라. <laughs> 다들 그래도 만약에 그 중간에 막 하다 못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다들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규칙에 좀 익숙해지면 알고 보면 좀 쉬운 내용이기도 하고, 물론 진짜 어려운 문제들도 있어요, 지수로그에. 근데 니네가 만나긴 어려울 거야. 내신에 잘 안 내요. 내신에 내면 그걸 내신에서 풀 수 있는 시간이 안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그래서 그런 애들은 나중에 이제 뭐 고3 뭐 이런 데 가서 만나게 될 텐데, 그런 게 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냥 학교 내신 정도를 생각해 보면 아주 좀 평이하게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 아주 엿같이 나오면 격자점 문제인데 어차피 틀릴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실력 차이가 별로 안 나. 다들 틀린단 말이야. 센 놈도 틀리고 안 센 놈도 틀려. 그럼 안 세고 틀리는 게 낫지. 다른 문제 좀 투자해가지고, 그지? 근데 삼각함수하고 수열은 잘한 학생과 못한 학생의 실력 차이가 진짜 엄청납니다. 알겠죠? 잘 배우셔야 돼요. 개념 강의 제가 들었다 그랬죠? 윤지? 윤지야? 윤지야? 탄젠트와 탄젠트의 역수의 합은? 듣고 있는 거 맞아요? 건철?
네.
탄젠트와 탄젠트 역수의 합은?
저 아직 여기까지 안 들었어요.
왜 이렇게 자수를 하네? 창성? 탄젠트와 탄젠트 역수의 합은? 아, 진짜 이럴 거야? 나 안다 손 들어봐. 들어서 알고 있어요. 아무도 모른다고? 탄젠트와 탄젠트의 역수의 합은 사인과 코사인의 곱의 역수다. 얘기했어 안 했어 내가? 안 했다고요? 온라인상에 제가요. 저 오프라인 말고 저 말했을 텐데요. 무조건 100% 말했습니다. 말 안 했을 리가 없어요. 자, 잘 봐요. 탄젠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분의 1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니까 이걸 통분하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고 분자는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가 돼서 얘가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 분의 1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이 결과를 좀 외우라고. 왜냐면 선생님 저도 통분할 줄 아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자, 잘 봐. 잘 보라고. 탄젠트와 탄젠트의 역수합이 주어져 있지. 근데 이걸 알면 뭘 할 수 있다는 걸 알아? 사인과 코사인의 곱의 역수를 아니까 사인과 코사인의 곱을 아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나는 뭘 구하려고 해야 돼?
사인과 코사인의 곱을 구하면 되는 거야. 문제 풀이의 방향이 딱 정해진단 말이야. 안 그러면 사인 얼마지? 코사인 얼마지? 뭐 이런 짓거리 하고 있을 거 아니냐고. 내가 니네 이거 통분하는 능력이 없어서 외우라는 게 아니야. 있는 거 알지? 근데 내가 늘 말하지만 내가 앞에 딱 써줘. 에이, 저는 나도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 하고 본인 스스로 아, 탄젠트와 탄젠트 역수의 합은 사인과 코사인의 곱의 역수였지? 이렇게 알고 있는 거하고는 진짜 완전 다릅니다. 문제 풀이하는 방식이 완전 달라요. 제발 좀 외워. 나 외우는 거 진짜 극혐한다니까? 근데 내가 외우라고 추천한 것들은 다 가치가 있었어 없었어? 있었잖아. 우리 신뢰관계 그 정도 되잖아. <laughs> 맞아 안 맞아? <laughs> 아야, 이 새끼야 외우라고 시켰는데 존나 쓸데없었어. 이런 거 없잖아 솔직히. 없어. 내가 진짜 강력하게 외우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진짜 의미가 있고 이거 심지어 미적분 가서도 그때 외우길 잘했다라고 생각하지 존나 쓸데없네 이런 생각 절대 절대 안 듭니다. 알겠죠? 네. 그러니까 얘는 사인과 코사인의 곱의 역수니까 나는 사인과 코사인의 곱만 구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변을 제곱해보면 제곱해도 되죠. 왜냐면 제곱해봐야 이거 제곱될 거고 가운데 항에서 사인과 코사인 곱이 나올 거니까 얘랑 예측이 돼버려. 아, 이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다. 바로 나오지 않냐? 1 더하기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뭐 정리해봐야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냥 정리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를 근의 공식으로 풀어보니 1 마이너스 루트 2더라. 선생님 1 플러스 루트 2일 수도 있잖아요. 죽는다 진짜. 0과 1 사이에 두 개를 곱했는데 무슨 1 플러스 루트 2야. 1 넘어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laughs> 알겠죠? 1 마이너스 루트 2란 말이에요. 그러면 탄젠트와 탄젠트의 역수의 합은 쟤 곱의 역수라고 했지. 쟤 역수가 누구냐?
루트
자, 지금 봐봐. 또 보급형 스마트폰 나왔잖아. 왜 그런지 알아? 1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계산하기 때문이야. 쟤랑 1 플러스 루트 2 곱하면 1이 마이너스 1이지. 그럼 그거 부호 바꾸면 될 거 아니야. 항상 내가 역수 떠올릴 때 첫 번째로 뭐 검토하라 했어? 곱해서 1이 되는 수가 누군가. 이거 먼저 보라고 했지. 그게 안 되면 씨 분모에 넣고 뭐 하든가 마든가 그거 나중에 하라고. 나중에 하고 그냥 곱해서 1이 되는 수가 생각나는데 왜 분모에 넣어서 유리화를 왜 하냐고. 마치 보급형 스마트폰 마냥 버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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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플래그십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S23 울트라 맞아 안 맞아? 그지? 좋아요. 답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A-5B는 얼마예요? 4겠네. 이제 선생님이 왜 외우는지 알겠어요? 아예 그냥 문제 풀이의 방향이 필연적입니다. 외우고 있기 때문에. 네가 이걸 물어보고 싶구나. 나는 외웠어. 아니 솔직히 문제가 뭘 물어보는 거니? 너네 탄젠트와 탄젠트의 역수합이 사인과 코사인의 곱의 역수인데 그거 알아? 이런 얘기 아니야? 이 정도 수준 아니야 지금? 그죠? 예. 진짜 그렇다는 거예요.
야, 개념, 이렇게 온라인상에 제가 이렇게 개념할 때 아재 개그 치는 거 빼고는 다 쓸데없는 내용 별로 없거든요. 웬만하면 머릿속에 담으십시오. 아시겠죠? 물론 담아도 빠져나오는 거 어쩔 수 없어. 원래 인간이 그래. 빠져나오면 또 담고 빠져나오면 또 담고 하다 보면 이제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도 노력을 하고 저도 수업 때 계속 뭐예요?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잖아. 알겠지? 예, 그렇게 해서 머릿속에 담는 거예요. 자, 두 근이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일 때 탄젠트와 탄젠트분의 1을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3인 2차 방정식을 구하세요. 이게 웃기지 않냐? 또 나온 것 같은데? 미치겠다. 그지 않냐? 이거라는 거 우리 이미 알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무슨 말이야? 아, 그냥 또 나왔잖아요, 지금. 그죠? 다만 선생님 쪽 A 안 나와 있는데요? A가 안 나와 있잖아. 근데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사실 A 나온 거랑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사인과 코사인은 이 대칭형의 합과 곱을 제시하는 경우가 있는데 합 아니면 곱 둘 중에 하나만 줍니다. 왜냐하면 패시브로 제곱의 합이 1이다가 이미 알려져 있기 때문에 둘 다를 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둘 중에 하나만 줘도 둘 다를 준 거예요, 사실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걸 양변을 제곱해 정리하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얼마지, 친구들? 제가 할게요. 죄송해요. 네. 그럼 마이너스 3분의 8이잖아요. 곱은 당연히 1일 거고. 네. 그러니까 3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3은 0이다. 이게 얼마나 명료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그러니까 탄젠트와 탄젠트의 역수합을 제가 외우라는 게 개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외우세요. 외우시라고. 알겠죠? 탄젠트와 탄젠트의 역수의 합은 사인과 코사인의 곱의 역수이다. 문장도 얼마나 괜찮잖아요. 그죠? 네, 외울 수 있죠? C는 다음 시간 할까요? 이제 오늘 끝나면 방학이니까 제가 방학 기념으로 4분 일찍 끝내드리겠습니다.